안녕하세요. 금향난농원입니다. 제3회 박병옥 한란전 2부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가람 이병기 선생의 시조 난초입니다. 한 손에 책을 들고 조다 선뜻 깨니 드는 볕 비껴가고 서늘바람 일어오고 난초는 두어 봉오리 바야흐로 벌어라. 마지막 수에는 오늘은 온종일 두고 비는 줄줄 나린다. 꽃이 지던 난초 다시 한데 피어나며 고적한 나의 마음을 저기 위로하여라. 가람 이병기 선생은 평소에 난초를 곁에 두고 굉장히 즐기시면서 감상도 하시고 시도 쓰시고 그러셨던 분이십니다. 난초를 많이 사랑한 분이시죠? 예, 난 구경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주 한란이고요. 이렇게 풍촌만큼 꼬부라지진 않지만 또 좀 꽃잎이 휩니다. 휘는 게 특징이고 굉장히 꽃이 커요. 네, 이렇게 제주한란 홍화 무명 감상하셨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일본한란 태호입니다. 태호는 이렇게 설이 말리지가 않는 대포설이에요. 꽃이 아주 야무지게 생겼고 단정하게 보입니다. 네. 지금 약간 이제 붉은 기운도 들어가 있네요. 네. 일본한란 태호 감상하셨습니다. 애란인들이 태호 되게 좋아하고 구하고 싶어 합니다. 네. 그리고 중국한란 소심대륜인데요. 이 품종은 꽃이 이렇게 필 때는 약간 녹을 가지고 있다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맑아져요. 화색이 맑아지면서 꽃이 또 자랍니다. 점점. 그래서 소심대륜이라 하나 봐요. 네. 소심은 이렇게 제가 가까이서 설점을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아니, 설점이 아니죠. 설점이 없죠. 소심은. 네, 설판. 설판 이렇게 가운데 녹을 좀 가지고 있고요. 가장자리 흰색이고요. 네, 화분개 예쁘게 생겼네요. 네, 봉심도 예쁘고요. 중국한란 소심대륜 감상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주한란 현무입니다. 현무의 특징은 주판에 이렇게 두 줄 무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줄 무늬가 들어가 있고 몇 년 전에 제가 설점을 감상하려고 막 피었을 때 설판을 찍어봤더니 현무 모양이 거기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현무라 부릅니다. 네. 그리고 제주한란 홍화 반무점. 네. 모습이 굉장히 예뻐요. 네. 생동감 있고요. 이 난도 역시 절약피기로 이렇게, 예, 전체가 해마다 보면은 전체가 절약은 아니고 이렇게 섞여 피더라고요. 이렇게 주판이 끝이 이렇게 꺾이는 걸 절약피기라 하거든요. 네. 옛날에 수월이라는 일본 한란 절약피기 그 품종을 굉장히 구하고 싶어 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예, 일본 한란 채풍이고요. 그리고 일본 한란, 아, 죄송합니다. 양자강이고요. 그 다음에 이 품종이 채풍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한란, 한국 한란, 제주 한란 모정입니다. 모정의 특징은 이렇게 설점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 특이하면서 매력적이죠. 개화된 지 한참 됐는데도요, 아직 꽃 모습이 단정하네요. 이 품종은 제가 좋아하는 품종이기도 한데 제가 본 모정 중에서 가장 잘 핀 것 같습니다. 꽃대도 높이 올라가고, 네, 올해 마음에 들어요. 모정. <laughs> 네. 일본 한란 대이량입니다. 대이량도 네, 편견피기로 아주 매력 있습니다. 설점 보세요. 설점 매력 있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본 한란 대이량 보셨고요. 중국 한란입니다. 중국 한란인데 아까도 그 황화 한 점 감상하셨는데요. 일부에서 보셨죠? 그 황화하고 꽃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품종은 달라요. 이 품종은 또 산반이에요. 아까는 호반 기가 있었는데 이 품종은 잎 끝에 산반 무늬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산반 무늬가 들어있어요. 그러면서 황화로 피었네요. 일본 한란하고도 닮았다고 사람들이 일본 한란 아니냐고 묻는데, 중국에서 가져온 품종이고요. 황화입니다. 그리고 <laughs> 꼬불꼬불 꼬부랑꼬부랑 막 돌아가면서 휘었어요. 제주한란 일명 아리랑이고요. 네, 본명 풍촌입니다. 풍촌은 이렇게 꽃잎장이 휘는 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동글동글 동글동글 감겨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특이하죠? 주판이 이렇게 동그랗게 감겨요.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네.
한국한란, 제주한란, 아리랑 감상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한란 대용입니다. 대용은 개화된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꽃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생겼어요. 꽃대도 높이 올라갔고 잎선의 휨도 좋아요. 네, 대용도 아주 좋은 품종이라 생각합니다. 아, 한란 중에 이렇게 꽃이 클 수가 있을까요? 엄청 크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제주 한란이고요. 군마입니다. 아, 제가 이 품종을 개화가 되면 이렇게 쳐다보고 <laughs> 있으면요. 누구 닮았습니까? 누구 얼굴입니까? 말 얼굴이에요. 말하고 너무 닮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마용이라 지었다가 나중에 군마로 고쳤는데요. 네. 무명 품종이라 제가 이름을 군마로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품종은 핑크빛이, 밝은 핑크빛이 있는데 일본한란 같은데 명패 분실로 이름을 지금 확인을 못하고 있어요. 네. 전시 끝나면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뻐요. 분홍색으로. 네. 그 다음 홍화인데요. 일본한란 대천이고요. 네. 좀 키가 낮게 피었어요. 네, 높이 올라갔으면 좋았을 거예요. <laughs> 화색이 예뻐서 네, 감상합니다. 제주 한란이고요. 이렇게 꽃대 높이 올라가서 해마다 꽃 잘 피고 있고요. 이 품종은 개화된 지 한 달 넘었어요, 지금. 그런데도 아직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한란은 항주한란이 여러 품종이 있는데 지금 꽃이 안 피거나 이제 맺혀 있어서 못 보여드리고, 네, 대신 중국 한란은 이렇게 투구화가 몇 품종이 있는데 투구화는 또 꽃이 다 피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투구화, 네. 봉심이 투구 쓴 것처럼 생겼죠. 이렇게. 그래서 네. 설판 위에 이렇게 모아져 있는 꽃잎장, 작은 꽃잎장 두 장이 봉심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제주한란 아주 해마다 맑게 설판의 설점도 굉장히 예뻐 보이고요. 네, 화색도 굉장히 맑아요. 약간 수줍은 듯이 고개 좀 숙이고 있고요. 가까이서 보려니까 잘 안 잡히네요. 이쪽으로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제주한란 청화 무명 감상하셨고요. 그리고 중국 한란 중투입니다. 아직 개화가 안 되어 있고요. 소멸성 중투인데 꽃은 중투화로 잘 핍니다. 꽃잎이 아주 길게 생겼고요. 아직 개화가 안 돼서 본 얼굴은 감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투구화 하나 더 중국 한란 자미지성 감상하시겠습니다. 이렇게 주판이 아직 펴지지 않았죠. 투구화, 홍화 투구화 특이하게 생겼죠. <laughs> 이렇게 생긴 중국 한란 자미지성 감상하셨습니다. 제3의 박병옥 한란전 2부 감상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